과연 롤드컵에서 아펠리오스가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라이엇 개발진 중 한 명이 아펠리오스의 변화에 대해 깊은 코멘트를 하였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소식인지, 그리고 현 아펠리오스의 상황은 어떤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라이엇 개발진 중 한 명인 이 프릭이라는 인물이 아펠리오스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아펠리오스의 AD carry 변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솔랭 및 프로씬에서의 단골 손님이었던 아펠리오스, 하지만 최근 아펠리오스는 3개의 패치 동안 4에서 5tier와 약 3%대의 pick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2024 LCK 스프링 시즌 28번의 pick 8번의 ban, 2024 LCK 서머 시즌 3번의 pick 1번의 ban을 기록하고 있는데 2023 LCK 서머 스프링 통틀어 130번의 pick 34번의 ban을 기록했던 것과 비교해보면 최근 아펠리오스의 기용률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눈에 확인해볼 수 있죠. 그만큼 성능이 아쉽고 meta에 맞지 않는다고도 추측해볼 수 있는데, 또한 아펠리오스는 롤드컵에서 현재까지 총 181번의 pick과 90번의 ban을 당했을 정도로 프로 선수들이 많이 활용하는 원딜 챔피언인데 14.18 패치가 적용이 예상되는 롤드컵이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오기도 하였고 솔랭에서 역시 활약이 눈에 띄게 줄어 아펠리오스를 손보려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아펠리오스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까요? 개발진 프릭의 언급에 따른다면 아펠리오스가 스킬 활용에 중점을 맞추는 스타일이 아니라 더욱 전통적인 공격형 AD carry 스타일로 활약할 수 있도록 rework를 하고 싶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현재 아펠리오스의 활용은 주로 스킬을 사용하며 대상을 폭발적으로 처치하는 양상을 자주 띠고 있다고 언급을 하였고, 만약 아펠리오스가 개발진의 언급대로 변경이 된다면 평타 위주의 챔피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참고로 아펠리오스는 7월 17일에 진행된 14.14 패치에서 Q스킬의 buff를 받은 바 있는데 아직 롤드컵에 적용되는 14.18 패치까지는 두 개의 패치가 남아있는 만큼 정말 개발자 프릭이 언급한 대로 AD 전통 carry형 챔피언으로 rework가 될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밸런스만 조정받을지, 아니면 별다른 변화가 없을지 귀추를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아펠리오스의 변경 관련하여 소식이 나오고 해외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펠리오스의 변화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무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일 내로 LCK 플레이오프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